양문형 냉장고 자리가 두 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멋들어진 아일랜드 식탁, 광활한 크기의 이 주방. 근데 왜 8천만 원이나 할인하는 거지? 자, 1층부터 9층까지 할인에 들어가는데요. 아직 9층이 남아 있습니다. view 보세요, view. 자, 안 팔리는 집은 할인을 못해요. 왜냐면 할인을 해도 안 팔리니까. 잘 팔리는 집이 할인하는 겁니다. 팬트리룸 보세요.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에 있는 슬로프식 지하주차장 많이 부러우셨죠? 오늘 현장은 부러워하실 필요 없어요. 지하 4층까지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즘 전기차 많이 타시잖아요. 층별로 지하 4층까지 전기차 충전기 완비해 놨습니다. 오. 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하마TV의 하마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역 역세권의 주상복합 도시형 아파트고요. 엄청난 할인을 시작한 현장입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보러 가시죠. 오, 지하 주차장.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자, 여기가 실내입니다. 실내 전실은 뭐 괜찮죠? 깔끔하니?
잘 나온대요.
요즘에 요런 거 잘 돼 있어요. 요런 거.
약간 이게 유행인가 봐요, 허리선반이.
네, 요즘 요게 이쁘더라고. 근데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 놀라운 게 최대 할인 현장이에요. 부천 전체에서.
최대 할인이요?
예. 부천 전체에서? 아니, 전국에서. 예. 이거 지금 역세권이었잖아요. 우리 역 바로 앞에 있었잖아.
네네. 네네.
역세권이고 진짜 괜찮은 도시형 아파트인데 이게 원래 4억대였거든요. 근데 지금 3억 중후반.
어?
<laughs> 그 비밀은 내가 <laughs> 알려줄게.
원래는, 네.
나중에. 어마어마하죠?
너무 많이 내려갔네요.
네. 자, 들어오시면은 삼연동 중문도 실내로 깔끔하게 돼 있고, 자, 들어오시면은 주방 보세요.
어우.
앵글에 이게 다 잡힐지 모르겠는데
좀 이건 각도를 좀 잘 잡아야겠는데요?
좀 넓게 보이게 좀 해봐. 있는 그대로 좀 나오게 해줘.
아, 네네. 네. <laughs>
<laughs> 우리 구독자들이 실제로 보면 더 좋아하시는 이유가 너무 심한 광각을 안 쓰다 보니까 실제로 나오는 것보다 더 좁게 나와.
아, 그렇죠.
그죠?
눈으로 보면 이게 훨씬 넓어요.
이게 지금 180에 큰 성인 남자가 서 있어서 그렇지, 요만한 이제 아담한 여자들이 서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거 엄청 커요. 34평 아파트를 가도 이 정도 사이즈 안 나와요, 요즘에. 요즘에는 주방을 좀 작게 만들어서. 자, 보시면 냉장고 자리가 두 대입니다. 양문형 냉장고 두 대예요. 그리고 톤 너무 이쁘죠?
이런 게 조금 안 질리고 좀 오래 가죠.
색깔이. 예, 이게 무슨 색이라고 해야 돼? 그리고 이제 주방 타일 보시면요, 보통은 일반 타일 붙여놓잖아요. 여기는 하나로 된 타일이에요.
이거 다 통이에요, 그냥?
예, 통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하나의 타일이라서 뭐 틈새 끼고 이물질 끼고 이게 아니라 너무 심플하죠.
이거 닦기도 되게 편하겠다, 이러면.
예, 닦기 편하고 일단 디자인 자체가 너무 멋있어. 그죠? 그리고 이 위에 상판, 이런 상판들 같은 경우도 다 이렇게 통일감 있게 하나로.
요런 거 비싸요. 진짜 비싸요. 주방에서 수전, 거위목 수전도 골드.
아, 역시 골드죠, 이런 데는 또.
예. 지금 웬만한 브랜드 아파트에서 쓰는 자재들보다 더 좋은 자재 많이 썼어요. 건축주 대표님이 미쳤어요.
많이 미치신 것 같은데. <laughs> 와.
<laughs> 8천만 원 할인했습니다. 8천만 원이요. 지금 이제
어디 무슨 8,000원, 8만원 할인하는 것도 아니고.
보통 1,000만 원, 2천만 원 깎잖아요.
많이 해야 진짜 3,000 깎죠.
근데 지금 여기 분양 이사님이 저한테 말씀하신 게 손해보는 거라고, 진짜로. 예, 8천만 원 깎아줘 뭐 그래도 뭐 남는 줄 아는데 안 남는다고. 진짜로 원가로 처분한다고. 금리가 올라가서 안 되는 거예요. 아, 저희도 보여줄 게 너무 많은데, 자, 이제 2번 방부터.
네.
야, 2번 방 사이즈 보세요. 아, 여기 거의 3m 나와요.
어우, 부천역인데 요 정도 길이가 나오네요, 이게.
예, 지금 이게 작은 방인데 이 정도잖아요.
네.
이거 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해도 다 되는데, 여기에 이제 저 같은 아들들이 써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아, 왜요?
여기 딱 들어와 보시면, 자, 실내 베란다 크거든요?
네.
딴 데보다 큰 거야.
오.
세탁기 여기 타워, 워시타워 넣어도 지금 이 정도가 남잖아.
이런 정사각형이 좀 좋더라고요.
예. 그리고 지금 여기도 이제 보일러실 공간이 있는데, 네, 여기도 한 장 들어가자.
아. 여기도 집 많이 들어가겠네.
보일러 넣고 이제 또 다른 뭐 짐들 넣을 수 있는데, 여기 공간, 아, 이게 왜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짜투리 공간을 이렇게 테라스로 만들어 놨어.
이거는 뭐예요?
아, 여기 가서 딱, 그지?
여기는 딱 느낌이 나오는데요?
딱, 여기서 딱. <laughs> 자, 이렇게 해서 2번 방 보셨고요. 이번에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이 아담한데 지금 젠스타일 선반부터 해가지고 세면대, 그리고 이제 일체형 수전까지 여기 매립돼 있죠.
아, 그러네요.
예.
매립이 좀 깔끔하게 좋네요.
보통 수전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게 나와 있잖아요. 이게 매립돼 있어요, 아예. 그러니까 디자인 자체가 최신식으로 아예 디자인한 거고, 요거 이제 파주에서 봤던 것들.
아, 터치시걸.
이런 걸 켜놔야죠 또. 여기 보시면은 비데까지도 옵션이고요. 요거 브랜드 아파트 가면 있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메인 욕실까지 봤고요. 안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 깔끔하죠.
야, 사이즈 진짜 잘 나왔다.
아늑해. 네, 아늑해요. 지금 더블 침대 놓고도 요 정도 공간 남고요. 아, 장롱 놓고 화장대 놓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가 9층이거든요. 9층이라서 view가 또 여기는 막힌 게 없어요.
부천역 앞쪽인데 이게 막힌 게 없어요?
네.
오, 여기 진짜 막힌 게 없네.
뻥 뚫렸어요. 근데 지금 할인하는 세대들이 딱 9층까지예요.
오.
9층까지인데 9층에 남아있어요, 지금 이게.
이거는 먼저 선점을 하셔야겠네.
네. 다 4억대였어요. 할인해서 3억 중반대도 있고 3억 초반도 있고요. 2억 후반도 있어요.
오.
<laughs> 이거보다 좀 작아지겠죠?
<laughs> 그렇죠.
근데 위치상 이거를 만약에 2억 후반에 산다.
이건 완전 남는 장사인데.
아, 그럼 지금 금리 떨어지기 시작해봐 집값 다시 올라간다니까.
<laughs>
자, 여기가 이제 부부 욕실이고요. 부부 욕실에서도 충분히 샤워 가능하고, 젠스타일 선반을 이렇게 아예 끝까지 다 해놔가지고 여기에 한없이 올려놓을 수 있게 잘 시공돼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안방까지 봤고요. 자, 거실 공간 너무 아늑하죠?
야, 거실도 근데 채광이 되게 좋아 보이는데, 여기?
채광은 무조건 좋지.
여기가 아까 안방이랑 똑같이 이렇게 뚫려 있는 view잖아요.
그죠? 같은 방향이니까.
야, 진짜 이게 뻥 뚫려 있네, 완전히.
그리고 이제 차도가 저쪽에 있어서 차도가 이제 저쪽으로 있잖아.
아, 그러네.
그러니까 시끄럽지가 않아요.
대로는 저쪽이니까.
문을 열어도 시끄럽지가 않고, 지금 이 동네 같은 경우는 이런 도시형 아파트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어요. 워낙 살기 좋으니까 이런 도시형 아파트를 짓고 있는데 점점 가격은 비싸지고 있어요. 근데 오늘의 현장은 시세보다 한 4, 5천 저렴합니다. 자, 아트 월도 이렇게 템바보드 위에 이제 이렇게 마블 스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 지금 4인용 소파 놓고 어느 정도 공간 남아요. 그리고 이 정도면은 충분한데 여기에 또 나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야, 이거 엄청 작은 게 아니네요. 또 안쪽에 이렇게 있는 거.
커! 아파트야.
오. 야, 여기는 근데 진짜 넓다.
오, 괜찮죠?
원래 이 정도 공간이 안 나오는데, 잘.
안 나오지.
네.
보통 이 공간 있으면 뭐 딴 걸 만드는데 팬트리 룸이라고 해도 되죠. 이 정도면은 장롱 같은 거 안 두고 살아도 될 정도예요.
그렇죠.
빌라 가격이야.
<laughs>
야, 나는 아까 처음에 보여준 방이 그게 2번 방인 줄 알았어.
네. 그러니까요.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이거 길이는 아까랑 비슷한데 폭이 되게 넓어졌는데, 여기는.
그것도 3m가 넘으니까. 이게 2번 방이네. 걔는 직사각형, 걔는 정사각형.
네.
큰 성인 남자가 누워도 이거 서울 가면은 이거 안방이다?
아, 그렇죠. 이거 진짜 일반 싱글 침대인데, 와.
그죠? 이 정도면 안방 사이즈죠. 그러면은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여기도 또, 자, 여기도 탁 트여가지고 막힘이 없는.
아, view가 좋겠네, 여기도.
도시형 아파트 고층이 좋은 게 빌라 가격인데 이 아파트의 조망을 누릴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죠.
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현장 공간 모두 다 보여드렸습니다. 지하 주차장이, 아까 지하 주차장 깜짝 놀랐죠?
아, 그러니까요.
네.
원래 부천 쪽은 이런 데가 없잖아요.
네.
지하주차장 데가.
보통 이제 딱 넣었다 뺐다 하는 기계식 주차로 해가지고 차를 기다리고 해야 되는데, 여기는 내가 차를 몰고 들어오는 슬로프식으로 지하 주차장이 돼 있는 이런 도시.
네.
야, 우리 이렇게 바꾸자. 여기가 너무 이뻐서 주방에서 오늘은 지하 주차장이 있는 부천역 역세권에, 부천역 여기서 걸어서 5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아, 아, 네네.
그리고 부천역 바로 옆에는 재래시장이 붙어 있는 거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살긴 너무 좋고, 부천역 자체가 이제 급행열차잖아요. 여의도 20분, 뭐 신도림 10몇 분 이렇게밖에 안 돼요. 부천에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에 가장 멋있는 이런 도시형 아파트가 지금 8천만 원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자, 자세한 실입주금은 전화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2억 후반부터 3억 중반까지, 이게 8천만 원이 다운됐기 때문에 빌라 가격입니다. 지금 불티나게 팔리고 있어요. 금리가 많이 오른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원래 4억대 현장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시는 분들은 이미 많이 분양을 받으셨습니다. 저희 하마TV에서도 많이 분양을 받으셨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이 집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하마TV의 하마였습니다.